아 진짜 짜장면 한 그릇만 먹고 죽을까?
저 옆에 집에서 먹자.
아.
어딘가 여기 체크무늬가 있긴 있음.
음.
아, 과자 숨겨. <laughs> 과자.
숨기지 마.
안 돼, 숨겨 혼나. 아, 내 젓가락이.
우리 진짜 한 시간도 안 돼서 준비 다 했다.
그치. 편하게 가는 게 좋아. 막, 막 각 잡고 막 이런 거 너무 불편해.
맞아.
생각보다 꾸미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삼십 대들.
음, 음. 각 잡은 건 웨딩 촬영이면 충분해.
맞아. 각 잡을 거 다 했어.
갓딩 촬영.
음. 와.
음.
정말 그 달콤하고 정말 시원한 아메리카노 드시러 가시죠. 영흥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도착! 자, 두 분이 사진 찍으셨던 데를 찾아보자.
그럴까요?
<laughs> 어디지? 헉,
각 잘 맞춰놨다.
그래?
요거 요거.
<laughs> 그지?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<laughs> 돈. <laughs>
<laughs> 똑같아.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안녕. 안녕하세요. 오. <laughs> 귀여워. 그건 안 되겠는데요?
아, 이건 안 되나?
<laughs> 그건 안 되겠는데요?
피로. <laughs> 피로한 상태.
아니야, 피로하지 않아. 피로하지 않은데 그 오랜 시간 잔 몸이 이제 깨어나고 있는 상태야.
응? 그, 맞아. 안 풀렸어. 그런가?
음.
아니, 좀 저세상 테이블인데?
그니까.
귀여워.
발리에서 본 것 같아요.
아, 팔자 좋아 보인다.
네?
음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.
어딜까? 오른쪽.
좋아. 저, 아, 저, 아, 저, 아, 저.
정, 정, 정,
어, 비너스다.
정. 사랑의 비너스.
안 하잖아요.
이게 무슨 광고인데?
이거.
<laughs> 아, 아 그렇구나.
응, 응, 응.
어?
어, 여기 있다! 찾았다!
여기다. 아, 근데
어?
조심해.
예. 또박또박또박. 찾았다!
찾았다. 여기다.
진짜 여기다.
<laughs> 저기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찾았어요!
찾았어요.
<laughs> 이렇게 봐?